삼성 싱크마스터 소속으로 출전하고 있고요. C그룹 일 위로 올라왔습니다. 오늘 경기에서는 테란을 선택했어요.
네, 그렇죠. 그거는 이제 이 쇼다운이라는 맵이 테란에게 유리하다는 판단에 의한 거겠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김태목 선수는 라이브 이십사 소속입니다. B그룹 이 위로 팔 강에 진출을 했습니다. 프로토스를 주로 잘 사용하는 그런 게이머.
예, 그런 선수죠.
일 그룹의 명승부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기석 선수와 김태목 선수, 김태목 선수와 이기석 선수의 대결입니다. 왼쪽에 앉아있는 선수가 쌈장 이기석 선수입니다. 삼성 싱크마스터 소속이고요. C그룹 일 위 전승을 올리면서 팔 강에 진출해 있습니다. 오늘 테란을 선택했습니다. 김태목 선수 아주 잘생긴 그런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이브 이십사 소속이고요. B그룹 이 위로 올라와 있는 선수입니다. 프로토스를 주로 선택하는 게이머. 과연 어떤 경기를 펼친 끝에 어떤 선수가 승리를 거두게 될지 지금부터 경기 장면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고 계신 진영이 이기석 선수의 진영입니다. 흰색, 아, 유닛이 전체적으로 흰색입니다. 테란을 선택했고 또 김태목 선수는 프로토스를 선택했기 때문에 구분하시는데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을 줄로 압니다. 자, 김태목 선수의 진영이 보이고 있습니다. 김태목 선수 프로토스를 선택했습니다. 자, 맵상에서 보실 때 이 쇼다운이라는 맵 자체가 아래 위로 길게 펼쳐져 있는 그런 맵입니다. 북쪽, 위쪽이 김태목 선수의 진영이고요. 아래쪽이 이기석 선수의 진영입니다.
이쇼
이저, 네, 쇼다운이라는 맵의 특성 자체가 가운데 쪽에 있는 멀티를 누가 확보를 하느냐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그것도 그렇고 어, 모든 멀티마다 언덕이 있어가지고 뭐 dropship과 탱크를 이용한 전술이 굉장히 테란한테 좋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테란이 메카닉 테란이라는 어, barracks에서 나온 유닛을 무시하고 바로 이제 팩토리 체제로 넘어가는 그런 테란 말이죠. 그런 테란을 하다가는 어, 프로토스의 초반 강력한 삼zealot 러시라든지 이런 거에 큰 타격을 보거나 아니면은 dragoon fast에 굉장히 크게 당할 우려가 있어요.
네.
근데 이 쇼다운이라는 맵은 러쉬를 가기에 굉장히 멉니다.
네. 네.
그래서 dragoon fast로 한 삼 dragoon, 오 dragoon, 아니면 zealot fast로 삼 zealot 정도가 가서 어, 타격을 주기에는 이만큼 zealot과 dragoon이 달려가는 시간 동안에 테란이 많은 것을 준비해 놓을 수가 있지요.
네. 어, 아무래도 맵 특성 자체가 공중 유닛보다는 지상 유닛 쪽으로 아, 중점적으로 생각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위아래로 길게 늘어져 있는 맵이고요. 길이 하나이기 때문에 어, 이기석 선수가 전통적인 메카닉 테란을 구사한다면 김태목 선수로서는 약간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런 약한 어려운 점이 있지만은 이 초반에 김태목 선수 zealot을 어느 정도로 효과적으로 잘 사용을 해서 이 이기석 선수의 테란의 mechanic을 구사하는 데서 좀 더 초반에 방해를 할 수 있다면은 그 이후에 뭐 reaver를 쓴다거나 아니면 dark templar를 쓴다거나 그 초반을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김태목 선수가 좀 더 유리해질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어, 이기석 선수, 어.
이기석 선수가 지금 상대편 지역 바로 아래쪽에 barracks를 짓고 있습니다.
아, 네, 저 이유는요. 이 프로토스가 테란을 상대할 때 가장 힘들고 가장 그리고 이제 게임에 임했을 때 어려운 점이 뭐냐면은 이 김태목 선수 프로토스 진영 앞에 테란이 방어진을 치는 겁니다.
네.
탱크를 siege하고 벙커가 지어져 있다면 프로토스로서는 굉장히 뚫기가 힘들거든요.
네.
그러한 면에서 전진 배치하는 수도 있을 수 있다고 보는데요.
제가 보기엔 그런 측면보다도요, 저 지금 같은 경우는 저 barracks를 이용해서 정찰하겠다는 것 같아요.
공중에 띄워서.
예, 그렇죠.
네.
그리고 저기에다가 barracks를 짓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가까운 곳에다가 barracks를 지어서 들키게 되면은 그냥 깨지거나 뭐 띄우거나 아니면 완성하기 전에 에스씨비가 죽어버릴 수가 있죠. 그런데 아, 벌써 띄우지 않습니까?
네. 아하. 띄워놓고 상대편의 진영을 편안하게 정찰을 하겠다.
예, 예, 보겠다는 거죠. 예.
아, 왜냐하면 dragoon이 나오기 전까지는 공중에 떠있는 건물이나 유닛을 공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예, 게다가 dragoon이 나오더라도 barracks가 굉장히 저 에이치피가 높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 에이치피를 이제 다 소모하면서 barracks가 터지기 전까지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마음 놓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자, dragoon이 벌써 나왔습니다.
마치 overlord로 정찰하는 것 같은.
어허. 아, 김태목 선수 상당, 상당히 그 빠른 시간에 dragoon을 만들어냈어요.
예, 상대가 mechanic 테란 할 거 뻔히 알았기 때문에 dragoon 테스트를 한 거죠.
예. 그렇군요.
아, 저
저를 언덕 위로 가져갈까요? 이기석 선수?
예, 이기석 선수, 김태목 선수의 베이스 뒤쪽에 있는 언덕에 barracks를 올려서 거기서 marine을 생산하겠다는 것 같기도 하, 하거든요.
네.
그런 거네요.
어, 이기석 선수 색다른 전술을 구사하는데요, 지금 현재.
저거는 일 점 영영 시절에 디스커버리라는 맵에서 테란이 주로 사용하던 전술이었죠.
지금 저 언덕 위에서 어, probe가 자원을 채취하는 그 거리까지 사정거리가 충분히 되죠. 그렇죠.
됩니다.
네.
아, marine을 생산하는군요.
marine을 생산을 합니다. 이기석 선수 참 의외의 전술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맵에 대해서 철저한 대비를 했다라고 하는 걸 볼 수 있겠죠.
예, 연습도 많이 하고 전략을 많이, 아, 역시 robotics 어, supported bay가, 아, 지금 robotics facility를 만들고 있는데요.
Robotics facility. 자, marine이 생산이 됐습니다.
셔틀을, 셔틀을 얼른 만들겠다는 거죠.
Probe를 공격합니다. 일단 김태목 선수 입장에서는 저 아, marine의 언덕 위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dragoon을 이용해서 어, 어렵게 막는 수밖에 없는데 희생이 피해가 클 거예요. 아마 그렇다면은.
벌써 probe 한 기가 파괴됐고요.
어허, 안전하게 지금 probe를 사냥할 수 있습니다. 또 파괴됩니다. 네, dragoon이 가고 있는데요. 김태목 선수 좀 다소 당황을 한 듯한 표정이에요.
예, 당황스럽죠. 이 mechanic 테란을 구사하기 위해서 말이죠.
어허. 네.
어, 어, barracks의 유닛은 크게 치중을 안 하는 게 정상이거든요.
네.
지금 보면은 어, 적중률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 dragoon 한 기가 이 marine 두 기를 쉽게 이길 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여러 방을 맞춰갖고 겨우 marine 하나를 잡았어요.
예.
그건 언덕 위에 있는 사정거리 유닛이 어, 보너스를 받기 때문입니다. 언덕 아, 아.
자, 셔틀을 만들었습니다. 셔틀에 dragoon을 태우고요. 자, 이제 drop을 시킬 겁니다. 네, 시켰습니다.
예, 이제는 dragoon을 올렸으니까 막아낼 수가 있게 되었는데요.
그새 이기석 선수, 어허, vulture를 만들었습니다.
예, vulture를 만들어서, 예.
Vulture. 그렇죠. vulture가 이 프로토스 상대로 큰 위력을 떨치는 유닛 아니겠습니까?
예, 만약에 프로토스가 zealot이나 templar 위주로 갔다면은 vulture한테 뭐, 뭐, vulture 답이고요.
네.
그런데 dragoon으로 갔기 때문에 dragoon은 대형이고, 어, vulture는 진동형 공격으로 대형에게 이십오 퍼센트밖에 데미지를 못 주기 때문에 dragoon을 하면 합니다만 spider mine을 잘 활용을 해서 vulture 아케이드라 그러죠.
네. 네.
vulture를 잘 컨트롤만 하면은 dragoon도 잘 잡아요.
네, 지금 이기석 선수, 김태목 선수가 지금 언덕 위에, 본진 위에 언덕 위에 신경 쓰고 있는 사이에 지금 멀티를 지금 뛰려고 지금 command center를 짓고 있죠.
네. Command center를 지어서 지은 후에 날리는 그런 전술을 펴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vulture가 무시하고 그냥 들어가죠.
네. Probe로 사냥하겠다는 얘기겠죠.
예, 저거는 probe 근처에 spider mine을 설치하고 probe를 잡겠다는 거예요.
네. Vulture가 probe를 상대로 큰 위력을 떨칩니다.
예, spider mine을 지금 설치했죠?
네. 자, vulture를 잡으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만은 강제 공격, 아, 네.
아,
피해가 큽니다. 김태목 선수 probe를 대단히 많이 잃었습니다.
네, 역시 이기석 선수
김태목 선수 지금 굉장히 타격이 큰데요.
네.
mechanic 테란에 굉장히 능해요.
이기석 선수 대단히 냉정한 표정입니다. 네.
저렇게 zealot과 dragoon만 가지고 mechanic 테란 상대할 수 없습니다. 지금 길목길목에 또 spider mine을 박아놨기 때문에 저기에 또 타격을 입으면서 전진하거든요.
네. 네.
아마 전진을 못할 거예요. 옵저버가 나올 때까지.
그러면서 이기석 선수 command center를 만들어서 약 일곱 시 방향의 멀티 지역으로 command center를 날리고 있습니다.
예.
지금 김태목 선수는 이기석 선수가 멀티를 뛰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방비, 대비를 할 수가 없는 거죠.
탱크가 만들어졌네요. 예.
지금 벌써 보시면 아까 두 개가 박혀있던 spider mine 하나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럼 김태목 선수가 mine의 피해를 보고 도망을 쳤다는 거예요. 일단 피했다는 거고, 옵저버 지금요, 어, observatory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김태목 선수의 probe가 수가 적어요.
예.
수가 적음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tech tree를 올릴 수밖에 없는 이유는 말이죠.
어, 이제 이렇게 vulture로 기- 어, 이기석 선수가 재미를 본 후에 탱크로 밀고 이렇게 뻔해요. 그러면 templar나 dark templar가 나오지 않으면은 그대로 밀려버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이기석 선수 유닛 컨트롤 참 대단하군요.
예.
zealot이 다가오면 vulture로 공격을 했다가 뒤로 물러나고 또다시 공격하고 뒤로 물러나고 아케이드라고 하죠.
예.
유닛 컨트롤이 정교합니다. 이기석 선수.
일단 어, 김태목 선수 mechanic 테란을 상대로 옵저버 없이는 사실 공격이 불가능하고요.
네.
그 observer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 이 이기석 선수는 이미 오른, 왼쪽 섬이죠. 그쪽에 멀티를 하고요. 아마도 이제 물량 공세를 밀어붙인다면 김태목 선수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김태목 선수 high templar를 만들긴 했습니다. 상대편이 대규모 러쉬로 올 것을 대비하는 거겠죠.
가장 적은 자원으로 가장 효율을 볼 수 있는 게 테란이라는 종족입니다.
네.
그런데 테란이 어, 멀티를 더 하고 어, 아 지금 뭐 벌써 wraith를 만들어서 김태목 선수가 섬에 멀티를 하지 않는가 감시하러 보- 가보는 거죠.
wraith를 만들었는데요.
테란이 상대보다 자원을 많이 먹게 되면은 정말 감당하기 힘들거든요.
예.
김태목 선수로서는 사실 지금 같은 경우 어, 초반에 완전 밀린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은 어, templar와 zealot dragoon을 어, 그리고 뭐 photon cannon도 설치를 하면서 버티면서 끝끝내 버티면서 캐리어를 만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자, 초반에 뭐 정신없이 이기석 선수가 상대편을 아, 몰아붙여놓고 자기 페이스대로 경기를 풀어가는 그 방식 참 놀랐습니다.
경험이죠, 경험.
네.
예, 김태목 선수가 observer를 뽑길 기다리고 있는 동안 그동안에 이제 이기석 선수는 많은 자원을 확보해서요. 그만큼 많은 유닛으로 대응할 수가 있겠죠.
자, 이기석 선수 본진을 보러 wraith를 움직였습니다만은 dragoon에게 걸려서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군데군데 중간 지점에 계속해서 spider mine을 박아놓은 상태입니다.
네, 이기석 선수 지금 뭐 섬에 있는 멀티도 뭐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고요.
예. 일단 자원 면에서는 이기석 선수가 절대 유리한 상황입니다.
아, 지금 dark templar 나왔어요.
예, Dark Templar가 나왔습니다.
저 dark templar는 지금 테란으로서는 detector가 없기 때문에 spider miner를 잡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 네.
그런데 지금 spider mine이 다 떨어진 걸까요? vulture에? 일단 spider mine이 있는 지역으로 유인을 하는군요.
아, Dark Templar가 파괴됐습니다.
아, 지금 observer가 나왔어요.
아, observer를 만들었군요. 예. 자, observer를 만들었습니다.
저게 바로
그런데요, 지금 김태목 선수 초반 probe가 죽은 것이 타격이 큰 것 같아요. 유닛이 나오는 게 굉장히 적죠?
네. 네.
그렇죠.
유닛이 적은 데다가 그리고 뽑아야 될 게 많아요. 옵저버도 뽑아야 되죠. templar도 뽑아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많이 지금 딸리는 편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어, 이기석 선수의 러쉬를 충분히 다 막아냈거든요. 아, 굉장히 아, high templar를 drop을 와서 저 근처에 아마 이기석 선수가 멀티를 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high templar 보내서 어, 이 일꾼 유닛에게 psionic storm을 쓰려고 했던 거죠.
근데 저 지역에는 사실 멀티를 하지 않았습니다.
예.
이기석 선수의 글쎄요, 지능적인 플레이가 돋보이는데 일단 상대편이 좀 더 멀게 생각하는 지역에 먼저 멀티를 갔단 말이죠.
예, 그렇죠. 지금 옵저버가 가고 있지 않습니까? 저건 섬에 멀티를 하지 않았나 지금 확인을 해보러 가는 게 아닐까요?
예. 김태목 선수 참
아, 멀티를 또 하네요.
어려운 상황을 넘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전으로 가면은 이기석 선수의 우세가 조금 점쳐지지 않을까요?
예, 그럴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뭐, 음, 김태목 선수가 또 templar를 하도 잘 쓰는, 굉장히 잘 쓰는 그 선수이기 때문에, 어, 너무 쉽게 예측을 하는 거는 좀 뭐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만, 사실은 이기석 선수가 지금 자원에서 압도적으로 유리하죠.
네. 자, 김태목 선수의 진영입니다. 김태목 선수 게이트웨이를 두 개 지었습니다. 세 개째 지었군요.
김태목 선수 어떻게든 캐리어를 만드는 게 지금으로서는 해법이 아닐까 싶은데 말이죠.
네. 지금 저 셔틀에 probe와 dragoon을 같이 실었거든요. 멀티를 가겠다라고 하는 의도겠죠.
아, 그런 probe가 실렸다면 그런 의도겠고요. 아, 지금 templar를 두었는데 templar는 vulture에게 대단히 약합니다.
아하. 네. 다시 이제 probe 사냥을 나섰는데요. photon cannon이 지키고 있습니다.
일, 이제는 vulture로는 안 되죠. 이제는 굉장히 많은 수의 탱크로 밀어칠 때입니다.
네.
김, 이기석 선수로서는 말이죠.
이기석 선수가 탱크를 얼마나 생산해냈는지도 궁금하네요.
지금 일단 이 상황에서 김태목 선수는 확실히 불리한 입장에 있고요.
네.
왜냐하면은 이 mechanic 테란을 상대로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것이 zealot 발빠르기 up을 해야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야지 이제 탱크를 상대로 빠르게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역시 Dark Templar를 프로토스가 보유했다는 걸 생각을 하고 이제 어, science vessel, detector인 science vessel을 만들겠다는 거죠. 지금 science facility를 이기석 선수 지어놨습니다.
네. 지금 김태목 선수가 한 두 번 정도 세 차례 밀어붙여 봤는데 전진 속도가 대단히 더딥니다. 이기석 선수의 진영 가까이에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네, 지금 이 김태목 선수는 일꾼을 많이 잃은 데다가 유닛을 모으는데 지금 급급하고요.
예.
그리고 그에 반해서 필요한 유닛들이 많기에 그거를 좀 확보하는 데 있어서는 좀 불가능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멀티를 지금 생각했는데 지금 뛴 저 멀티마저 만약에 발각이 된다면 김태목 선수로서는 굉장히 어려워지죠.
네. 자, 다시 vulture가 공격을 가는 듯합니다. 본진 바로 아래쪽입니다. 자, 셔틀이 움직이고 있는데 Wraith Templar입니다.
아,
저 셔틀 안에는 High Templar가 타고 있는데요.
저 셔틀은 음, 선멀티, 이기석 선수의 선멀티 지역을
아, High Templar를 drop시키고 바로 파괴됐습니다.
자, Psionic Storm을 사용을 하는데 지금 공중에 떠 있는 저 wraith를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Psionic Storm을 쓸 수는 있어요.
네, 절명을 하고 마는군요.
아, 김태목 선수 지금 Templar drop으로 어, 이기석 선수의 멀티기지에 있는 일꾼 유닛을 에스씨브이를 많이 없앴다면은 어, 약간의 시간을 벌면서 반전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었을 텐데요.
네. 아콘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김태목 선수와 이기석 선수 길이 하나이기 때문에 말이죠.
예.
이 전면전을 피할 수가 없어요. 이 육상은 전면전을 피할 수가 없지만은 지금으로서는 이기석 선수가 확실히 앞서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뚫기가 힘들죠.
예, 유리해요.
네.
그래도 김태목 선수 일단은 어, 섬의, 섬 지역에 위치한 멀티기지는 제대로 돌아가고 있긴 해요.
아하. Science Vessel이 만들어졌습니다.
저렇게 섬 지역에, 아, 이 섬 지역에다가 김태목 선수로서는 Templar를 한둘 정도 배치시켜 놓으면 훨씬 좋은데 말이죠.
자, dropship이 지금 어, 김태목 선수의 멀티 가까이에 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네, siege로 탱크를 심어 놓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예, 테란의 어떤 뚝심이죠.
무모했죠?
뚝심 있는 전진이죠. 아, 언덕 위에도 탱크를 올려놓고요.
아, 언덕 위에 탱크를 배치합니다.
이게 바로 showdown에서 테란이 유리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네.
저 언덕 위에 있는 탱크를 공격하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까다롭단 말이에요.
네, 이미 게임은 이기석 선수가 확실히 유리해졌는데요.
Psionic Storm을 지금 막 쓰고 있는데요. 아, Psionic Storm으로 탱크를 하나 잡긴 했지만 저 Dragoon은 저 탱크를 공격할 때죠.
네.
언덕 위에 있는.
김태목 선수가 대단히 공격을 많이 하는 듯이 보이지만 사실은 저 지점이 어, 반도 채우지 않은 그런 지점입니다. 김태목 선수 어, 이, 웬만해서는 지금 실마리를 찾지 못하는 모습이에요.
점점 본진으로 밀리고 있죠.
네.
거기다가 저 Vulture가 속도가 지금 스피드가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질럿으로는 잡기 힘듭니다.
예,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이렇게 되면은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피가 말라요.
예. 지금 김태목 선수 가지고 있는 공격형 유닛이 거의 없습니다.
김태목 선수는 어떻게 해서든지 빨리 캐리어를 몰래 만드는 게 좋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자, Science Vessel에
예, defensive matrix죠.
Defensive Matrix를 걸고요. 자, 본진으로 공격을 합니다. Probe를 공격합니다.
예, 강제 어택을 하는 거죠.
이기석 선수 정말 끝까지 방심하지 않고 상대편의 마지막 숨통까지 끌어놓는 그런 전술을 펼칩니다. 자, Dark Templar가 나왔는데요.
주변을 빙빙 돌면서 공격을 하는 모습입니다.
저 defensive matrix를 걸게 되면은 약 이백오십 정도의 보너스 에이치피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예.
물론 매트릭스가 시간이 지나서 사라지게 되면은 영이 되는 거지만요.
네.
뭐 멀티를 더 했네요.
가운데 지역입니다. 맵상에서 중앙 지역의 이기석 선수가 다시 멀티를 하나 더 했습니다.
이 메카닉이라는 것이 말이죠. 이 프토 상대로 점점 전진해오는 것인데 말이죠.
네.
지금 이 김태목 선수 기지 앞에까지 다 왔어요.
예.
이 상태에서 지금 김태목 선수 막을 유닛이 없는데요.
김태목 선수 방법이 없습니다.
vulture로 vulture에 약한 high templar를 집중사에서 사냥을 하면서 말이죠.
네.
탱크를 보호하면서 탱크를 점점 밀어붙인단 말이에요.
자, 본진까지 다 왔습니다. 탱크 네 대, vulture 다섯 대, 막을 수 있는 유닛은 전혀 없습니다.
입성을 했죠.
김태목 선수, 글쎄요. 경기가 정리되는 듯한데 겨, 경기를 포기합니다. 이기석 선수가 승리를 거둡니다. 김태목 선수 계속해서 안간힘을 써봤습니다만 어, 견디지 못하고 지지를 선언합니다. 이기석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첫 승을 올립니다.